여러분 안녕하세요. 연휴가 꽤 긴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어, 지금 여러분들께 모텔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한 수년 동안 코로나 직후에 어, 문의가 많았던 가용자금 약 팔억 정도를 가지고 서울에 있는 모텔을 사고 싶다. 그리고 수익률도 높은 걸 기대한다 라고 많은 요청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그런 매물을 찾아드릴 수가 없었어요. 가용자금 팔억에서 구억 사이에서 어, 모텔을 구입하고 싶으신데 객실수는 서른 개 이상이어야 된다 라는 주문도 있었고요. 그러려면은 어, 모텔의 매매가가 삼십억 중반 정도에 머물러야 하는데 실질적으로 서울에서 객실이 서른 개 이상이면서 금액이 삼십억 중반대다, 그런 모텔이 사실은 잘 나오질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마침 소개해드릴 수 있는 물건이 있어서 정말 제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말씀드린 가용자금 팔억에서 구억 사이는 어떻게 계산된 걸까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이 건물의 감정가는 약 삼십육억 칠천이고요. 또 감정평가사에 따라서는 삼십칠억까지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대출은, 어, 여기에서 팔십 퍼센트가 나오는데, 어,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 모텔의 시설을 조금 보완한다고 하면, 어, 백 퍼센트까지 나올 것이고, 어, 그저 이것을 담보 가치로만 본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데 서울, 어, 수도권 지역에서는 보통 지금 현재 모텔을 담보로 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대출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모텔의 매매 가격이 삼십사억 오천인 것을 기준으로 해서 대출이 팔십 퍼센트 나오고 거기에다가 법무비를 포함한 취등록세, 어, 보통 사 점 육 퍼센트인데, 음, 취등록세에서 법무비를 포함하면 약 오 퍼센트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걸 다 계산을 해봤을 때 가용자금이, 어, 약 팔억 오천에서 구억 정도면 넉넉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어, 물론, 어, 좀 더 타이트하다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또 다른 방법도, 어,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은행 이자를, 어, 금리 약 오 퍼센트대 계산을 해봤을 때, 어, 한 달에 약 천이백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금리가 좀 더 낮아진다면 이자도 더 낮아질 것입니다. 매출이 오천오백 혹은 리모델링을 한다면 약 칠천에서 팔천 정도로 예상들을 하는데, 어, 그렇게 쳤을 때 은행 이자를 내고도 많은, 어, 수익금을 손에 쥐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적은 비용, 물론 팔억이라는 금액, 구억이라는 금액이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 나도 모텔의 건물주가 될 수 있는데 그 금액이 팔억에서 구억이다. 그러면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추천드리는 매물을 담아두셨다가, 어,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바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시간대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지, 어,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추석 연휴가 어, 어떻게 보면 길다면 길고 또 그동안에 피로가 누적되신 분들께는 좀 짧을 수도 있는데요. 해외에서 여행을 즐기고 계시다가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번에 해외에서 한국으로 내방을 하시면서 어, 또 모텔 구입을 희망하시는 외국인도 계셨어요. 이렇게 제 채널은 어, 한국뿐만 아니라 뭐 미국이나 중국에서도 어, 조금 관심을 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언제 어디서든지 문의를 주신다면 어, 상세하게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그런 매물들만 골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그동안 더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시면 제가 어, 알찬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